저는 지금 벚꽃 보러 갑니다.
이런 줄 알았어.
속눈썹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오늘 속눈썹 아까부터 계속.
경복궁 들어가기도 전에 기 다 빨려서 커피 사러 왔다. <laughs> 언니 만날 때마다 브이로그 찍는 것 같아요, 뭔가.
맞아.
나 요즘 진짜 그냥 브이로그 절대 안 찍어가지고 없거든요, 영상이.
커피 잘 찍는다.
진짜 너무 예쁘다. 심지어 지금 노을까지 너무 예쁘다. 다음 주에 오면 벚꽃 없을 것 같은데.
없어, 없어. 비 온대, 이번 주에.
아, 맞다.
어.
맞다, 맞다.
이번 주에 비 와. 살짝 걸친 게?
에그타르트. 언니 웨딩드레스 고를 때 무조건 저 알죠?
이게?
저 데려가요.
응. 언제 할지 몰라.
언제 하든.
여기 좀.
면이 완전.
응.
짜잔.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맛 다 다르다?
헉, 진짜요?
냥이. 그죠?
냥이 안녕.
어, 뭐야?
깜짝 놀랐어.
아, 그거 아직도 있어? 동네 우리 아빠가 공사했던.
아니었는데 말이죠.
이거 나가 내 브이로그 같아.
어, 뭐야, 뭐야.
안 보내줌. 쓴다고 편지를 어제 줬어. 뭔가 달 것 같은데 안 달지.
어. 아, 근데 향도 달아. 근데 혀는 안 달아.
그래. 근데 혀는 안 달지.
어.
내가 그래서 좋아해.
까먹었어. 어떤 티야?
어.
어떤 티?
아니, 어디 카페인지를 먼저 말을 해줘야지.
이름 알아?
이그니토 아닌가?
이그니토. 여기는 인천 구월동이지.
구월동.
구월동에 이그니토 왔고요. 얘는 어떤 티?
Seasonal tea?
시그널 티?
Seasonal.
Seasonal tea? 어, 그거 맞는 것 같아.
Seasonal.
Seasonal.
어.
그치? 어, 맞는 것 같은데? Seasonal tea. 아니면은 이름 비슷한 거.
이거 완전 맛돌이라고 빨리 소개해.
이게 향은 단데 혀는 안 다는 그런 독특한 티.
디저트랑 같이 먹으면
어. 환상의 궁합이야? 아메리카노 원두 A. 그리고 얘는 초코바나나.
먹어봤어? 맛있네. 오, 강제 눈 커졌다. 누가 봐도 맛있다는 표정.
진짜 맛있어.
맛있다, 케이크.
맛있지? 엄청 안 단데 뭔가 향긋하고 그리고 빵이 포슬포슬한 그런 느낌 알아?
바나나 맛 나.
아니, 아까 전에 편집했더니 배터리 광탈 당함.
원래 그런 거 원래 배터리 많이 잡아먹잖아.
어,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건데 아이패드 이거 뭐냐, 화면 개밝게 해놓으면 배터리 개빨리 닳는다?
맞아. 야, 나 지입 때 맨날 엄청 그랬어.
나도 그랬어.
아, 지입 너무 싫어.
어? 메뉴. 일단 마라전골이랑 하나 뭐 할래?
맞아.
너 먹어봤어?
어, 이거 먹어봤어. 이렇게 두 개 같이 먹어봤어.
아, 이렇게 같이 먹어? 아, 근데 왜 우리 브이로그 아닌데 우리.
이쁘면 해주고 못생기게 나왔으면 해줘. 근데 모자이크 했으면 못생겼다는 거지.
아니, 이쁘면 해주고 못생기면 해주는 뭐야?
아니, 이쁘면 안 해주고 못생기면은 뭐지?
그냥 해달라.
못생기면 모자이크 해주고.
야, 그냥 말하지 마. 알아서 해줄 거야.
알겠어.
내가 좀 심각한 거 같은 데는 보내.
야, 이건 해야 돼, 일단.
이런 건 해줘.
야, 이럴 때 하는 거야.
이런 건 해줘.
아야, 아니.
여기에 올 거예요.
갈 거예요, 아니야?
아, 갈 거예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깡지.
야, 약간.
오늘은 지의 생일.
근데 이거 봐야 돼.
이거는 신메뉴인데 투썸 알바생도 모르는 신메뉴야.
야, 너 그거 먹어봤어? 다쿠아즈?
아니?
그냥 다 샀어.
안 먹어봤어. 우와. 야, 개쩐다.
야, 네 스타일이야?
개쩔. 어?
네 스타일이냐고.
어.
야, 빨리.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지. 생일 축하한다. 야, 코카 필터 없냐?
어?
코카 필터 없냐? 먹어봐 일단.
없어.
먹어.
야, 잠깐만. 찍는 거야?
어?
찍는 거야?
어, 너 찍는 거야. 케이크 먹어봐.
됐어?
먹고 토마토도 먹어야 돼요. 누가 편식해?
야, 정신 나간 여자들 같아.
먹어! 야, 묻히지 마. 먹으라고! 이렇게 먹어야지. 토마토 건강해져야 돼요.
아니, 1인 2역이요. 아, 1인 3역이네.
먹기 싫어요.